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은 주중 프로토, 주말에 승무패 로또 게임을 공유해드리면서 매우 좋은 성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금일자 화면 보이시죠? VIP 멤버십 링크를 통해서 실시간으로 파나마 2.5 온두라스 역배당과 밴쿠버 183번 경기 밴쿠버의 풀앤승을 실시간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 같은 경우는 베팅마스터 채널을 구독하신 전 구독자님들에게 전부 무료로 발송을 해드린 경기입니다. 대부분 많은 분들이 이익을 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내일자 축경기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뉴욕 메츠 그리고 피츠버그와의 경기 원정 뉴욕 메츠의 승, 그리고 핸디 승, 그 다음에 기준점 8.5, 8.5의 그 오버가 매우 유력한 경기로 예상됩니다. 이와 같이 그 베팅마스터 채널에서 멤버십을 공유하시거나 주력 승부를 공유하실 분들은 멤버십으로 참여해 주시고, 특히 VIP 구독자님들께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횟수에 제한 없이 실시간으로 고배당 경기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저희 추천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구독만 해놓으시더라도 실시간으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와 같은 그 고배당 경기를 전 구독자님들에게 무료 픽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일단 구독 알림 설정이 중요합니다. 자, 추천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내일자 이 경기를 축으로 모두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